아, 여기, 예, 예, 40,
아, 조금 아까 밖에서 전화 주신 거예요? 복창로 43-1이 맞아요?
예, 43-1번지.
복창로 43-1이 주소가 없는 건데.
복창로 저기, 새로 도로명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요. 복창로, 이게,
뜨구만.
아니, 없잖아요. 이거 원본지로 써야 되는데. 무슨, 뭐, 빌라나 이런 거세요?
43-1.
그러니까 43-1이 없다고요, 지금. 이렇게 뜨야 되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뜨잖아요, 넓게.
저기, 옛날 주소로는 안 돼요?
옛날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43- 뜰 텐데.
신장,
네이버로 한번 쳐보세요, 네이버로.
네이버, 일단 신장동 몇 번지세요?
신장동, 가만히 있어봐요. 신장동이니까 수정동이니까.
서정동이면 여기가 아닐까만큼 커요.
거기 네이버 돼요? 네이버 지도? 네이버 지도 보면은 지도에서 그 아까 복창로 거기 한번 쳐봐요. 나 꽉 차고 한번.
43-1이요?
뽀짝 붙여봐요, 그거를. 뛰지 말고, 뛰지 말고 붙여봐라고.
없잖아요.
복창로가 맞는데, 보냈다 그러는데. 그, 다시 한번 쳐갖고 해보려니까. 조회 됐는데, 거기서는. 그렇게 해갖고도 봐봐요. 안 떠버리게 한 거예요?
없어요, 없어.
안 나타나게 한 것이 뭐예요?
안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거 거의 다 맞는 거예요, 지금 이게. 저희도 저희 행자부에서 들어오는 것들 받아서 쓰는 거고.
아니, 조회를 하고 전화를 통화를 하고 왔어요. 거짓말을 내가 뭐 하려고 합니까?
아, 그러니까요. 저희가 안
그러고 지금 그것도 지금 여러 차례 그 주소를 해갖고 물어봐갖고 왔다고 이야기를 해서 왔는데 그것이 안 왔다고 말이 안 되는데, 이것이.
옛날 집원 주소는 어떻게 되세요?
그것도 여기서 쳐갖고 확인해야지. 일일이 또 복창 43-1이 맞는데 이상하게 안 뜨게 한 짓거리 한 놈들이 있어요. 이것이 안 떠불게 해버려. 초전자기로. 일반 전자기가 아니라 초전자기가 있어. 그걸로 안 뜨게 해본다 그러면 안 떠본다고 이지랄을 해본다니까. 분명히 조회를 해갖고 43-1로 해갖고 이름까지 해갖고 다 막 떠갖고 왔다 그래서 확인해갖고 왔다니까요.
그게 뭐 비를
그 문서 좀, 그렇죠.
법원에서요?
그게 문서로 출력해갖고 좀 확인하려고 그러는데 그것이 안 왔다는 것이 이해가 안 되는 소리지.
아니, 도로명 주소가 있어야 담당자를 찾고 담당자를 찾아야 그 내부 배역을 일일이 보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이게 안 뜨니까 그러는 거죠.
근데 그 주소는 뜰 것인데 안 뜬다 그러네.
다른 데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저거면 안 뜨, 이게 네이버가 뭐 저 인터넷인데 저희가 뭐 별도로 연락 저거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복창로 43이 맞는데?
일 거예요 아마.
평택시로 쳐봐요, 평택시로. 평택 마찬가지지만은.
야, 이게 큰일 났네.
42.
맞는 건데.
그 43-1 것인데? 왔다고 그래서 나오는데.
이게
43-는 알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43쪽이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이게 40번대가 뜨는 건데.
아니, 다른 우체국에서는 그 왔다 그래갖고 이야기를 듣고 왔다니까. 43- 해갖고 9월 달에 한 번 오고 8월 달에 한 번 오고 왔다 그래. 저희 해갖고 그 사람 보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헛소리하고 있습니까? 보고 이야기하지.
아, 그러니까 저희 그렇게 저거 말씀하시면 저는데 그 담당자를 찾아야 그게 언제 오고 언제 반송되고 이걸 아는데
여기서도 저기 평택시까지는, 평택시까지만 아니라 다른 오산이라든가
다 이거 공용이잖아요.
공경계
네이버도 공용이잖아요. 네이버는 전체가 다 나오잖아요.
다 나오는데 지금 방금 여기 내부 전산망 이것도 전국구예요?
여기가 안 나오잖아요, 지금.
전국구?
다 전국 거죠. 이거 다 일반 저희,
그러니까 아무 우체국이나 전국 아무 우체국이나 가서,
아니, 이거는 일반, 저기 네이버는 아무나 쳐도 다 나오는 건데요.
아니 내부 이야기가 아니고 방금 그 내부 전산망 있잖아요.
예.
저희 하는 거, 저희 사이트.
저도 조회 사이트 다 같은 거예요. 이거 예, 우체국에서 전산,
그러니까 요것이 전국 우체국에서 동시에 공유하는 거예요?
예. 아, 이거 우체국 망이니까 우체국과 똑같은 거죠.
그럼 아무 우체국에서 저희 가능하면은 거기서 저희 했은 것도 이거 떠야 되는데 왜 안 떴는데 이해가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이해가 안 되는 짓거리네, 이것이.
그러니까
9월달, 아니, 그 배달 일자를 조회를 안 해놨구나.
이게, 그게 이제, 아니요, 지금 이게, 잠깐만요.
배달 일자가 9월,
이게 지금 평택하고 평택우체국에서 하는 데하고 여기 송탄우체국에서 하는 데하고 경계란 말이에요, 여기가 지금.
아니, 그 경계이더라도 공유를 하잖아요. 정보를 동시에 뜨게끔.
그러니까 총괄국으로 놓고 해야 되는데 저희가
저 얘기.
7일날도 나왔죠.
뜨구만요.
잠깐만요.
내일
그게
기다려보세요.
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뜨잖아요.
뭐예요, 그럼?
그러니까 거기가 경계니까 우리 관할구역 거냐 이게 체크를 해가면서 봐야 되니까 제가 주소를 정확히 여쭤보는 거예요.
어제까지 집으로 방문하고 어제까지 집으로 방문하고 오늘부터 보관이 내일까지.
그렇게 하고 좀 저희 집 그 8월까지 7월까지 저기 아니 그 뭐지?
네, 내일까지 보관하고 내일 아침에 가면 반송이에요.
독창로
그렇죠. 맞잖아요. 43-1 뜨구만.
그러니까 43-1이 주소 불명이니까 반송을 쳐버린 거예요.
그게
여기 주소 불명으로 바로 그냥 반송 쳐버렸잖아요. 그런 주소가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출력 좀 했어요. 문서 출력을 저거 벌써 5월 달부터 해서 5, 6, 7, 8, 9, 10월까지 좀 했어요. 5월 달까지 저희 갖고 기간을 3개월을 치러 끊어갖고 좀 출력 좀 했어요. 이렇게 상한선이 3개월이니까 좀 출력 좀 했어요.
1개월씩밖에 안 되는데.
안 돼요? 그럼 이러시면 그럼 있어요.
예, 저 각호수 씨 맞죠? 여기 송탄 우체국인데요. 저기 그 부영아파트 304동에 602호. 예, 그게 15일 날 방문하고서 저기
저희가 이건 문서를 출력해 줄 수는 없고요. 써서는 드릴게요. 등기번호랑 이거는.
아니, 출력 괜찮아, 상관없어요.
보관을 우편물이 없는데.
출력해도. 어자,
아, 그거는 사장님 얘기고 저희가 출력해 줄 수가 없는 거라니까요.
예.
출력 왜 출력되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출력해 줘요?
실물이 없어, 실물이.
이걸 어떻게 쓰는지 아시고 저희가 그러니까 등기번호고 어떻게 하고 날짜고
아니,
그러니까요.
이건 여기다 써드린다고요.
지금 저기,
여기다가.
그대로 가면 좀 찍어갈게요.
예.
그럼 그대로 찍어갖고.
아, 찍는 게 안 된다니까 왜 그러세요?
아니, 그럼 그거 보여줘야지. 그러면 연락 확인하러 왔는데 그걸 확인 안 돼갖고 되겠어요. 날짜를 비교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날짜별로
그럼
17일까지 보관했는데
써드린다고 하잖아요, 제가.
그대로 보여줘야죠. 그대로.
아, 그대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거 왜 이거 우체국 전산망을 자꾸 찍으시면 안 되는
물건이 없어.
전산망이 아니고 날짜를 확인해야 된다.
거라고요.
보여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날짜를 해서 적어 주신다 드리면 전화를 드리라고요.
아니, 지금 보여주세요. 확인해갖고 가야 되는데.
아, 왜 그러시느냐고요.
박호서 씨가 저기
뭐 확인하고 보여줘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날짜, 등기번호,
내일까지.
아니, 그러니까 작성 하나 찍으나.
반송 날짜 이거
날짜를 확인한다니까요. 참.
그거를 왜 찍느냐고요.
고객님.
찍으면 안 된다고요.
부영
아니, 그럼 출력 좀 해주세요, 그러면.
아, 출력
요거는 저희가 그렇게 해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게 뭔 말이에요?
그 법원에서 정식 문서를 오면 저희가 이것까지 출력을 해서 보내드리는데
전화를 안 받는데.
그럼 날짜랑 시간을 저 보내주세요.
그렇게 그 여기다
그럼 적어주세요.
예, 예.
써서 드린다고 하잖아요.
좀 보여주세요, 그럼.
저기 등기 급유하는데 그 전화 좀 한번 받아보라 그래. 왜냐면 이게 지금 실물이 없어. 찾으러 오셨는데. 예.
10608
부영, 잠시만. 부영 저기 아파트 304동에 602호.
3344 3344 105번
예, 권채은 씨 거.
9월 16일 반송.
9월 10일 접수 확인
예, 들어오세요.
600이요.
9월 16일 80
이거 담당하고 통화하셨,
15일 날 보관 처리했어요. 보관 처리. 예. 저기
본인이세요?
아니요, 우리 아들이에요.
근데 17일까지 보관인데
학생이라서 오늘 시간이 없어가지고.
최영석이죠.
그러면 고객님 저기 가족임을 확인할 수 있는 등본이나 그런 거 갖고 오셨어요?
오늘까지 하고 내일 거까지 다 찾아봐도 안 나오는데.
아니, 예, 제 신분증은 있어요.
아니면 신분증도 갖고 오셨어요?
저기 그 뭐야
전화 44만
각 호서시에는 저기 뭐 나오는 데 없고 신선호 쪽으로 돼 있더라고.
10608 106608
아니 저기 보관 처리한 거는 각 호서 씨가 한 거고 그 우편물 온 거는 저기 그 딱지에 보니까 저기 신선호 쪽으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
1060
보여 표에 보면.
8월 29일.
예. 거기 한번 쳐보세요. 거기 한번 쳐보시라고. 저기 303에 602호
아니, 며칠 날 며칠 날 뭐야 저기 발송을 해갖고
아, 거기까지 써드리니까
그렇게 써야지.
권채훈 씨 거.
그거를 갖다가 딸랑 마지막 날만 적으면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요. 그거 좀 적으려면 뭐
아, 제가 써드리잖아요. 9월 10일 날 접수한 거라고.
그건 하나 거 하나 거 그거 다 다음 거잖아요.
9월 10일 날, 9월 16일 날 반송되고요. 등기번호 이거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잠시 일단 끊어봐요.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 물건이 이상한 거.
고객님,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면은 해드려요.
해드릴 수 있는 거예요, 사회상규상.
안 돼요. 개인정보 유출이라. 그리고 본인이시더라도
개인정보 본인인데 그걸 뭘 소리라고. 개념 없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개념 없는 소리 하고 있어.
예?
개념 없는 소리 하고 본인 것을 본인 뭐냐
아니, 가만히 있어봐.
개념 없는 소리라뇨?
본인 것을 가져가 뭐, 본인 정보를 개인 정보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저기 확인할 수 있는 것이요.
그거는 저희가 해드릴 수 없는 부분이에요.
개인 정보를 개인이 열람하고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 개인 것을 갖다가 아예 안 된다 그러면 그 개념 없는 소리예요. 뭡니까 그게? 중환자 증세, 정신 이상 증세예요. 그것이 개인의 소유.
말 심하게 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보여주서 열람을 해갖고 확인시켜줘야지. 그걸 갖다가 무식하게 옛날식으로 무슨 종이에 써갖고 한다고 그러고 있어.
그러니까는 말씀 심하게 하지 마시고요.
아니 그럼 아니 개인 소유물이잖아요.
법원 쪽에다 말씀을 하세요. 법원 쪽에.
개인 소유물을 개인 소유물이라고 그러지.
소유물 아니고 고객님한테 이 등기가 가기 전에는 저희 우체국 소유예요.
그렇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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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집 부려봐야 이상한 증세니까.
고객님한테 배달되기 전에는.
그러니까 이것도 써주는 게 아니라고요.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면 자꾸 안 된다고요.
아니 출력해갖고 얼른 확인시켜갖고
안 된다고 몇 번을 말씀드려요.
법원에다 정식으로 요청하세요. 그렇게 되면 자꾸 그런 식으로 자꾸 우기실 거면.
지금 이 직원분이 최대한 편히 봐드린 거잖아요, 지금.
편이다고 그것이.
네.
지금 시대가 안 뜨는데 전자식으로
그럼 법원 쪽에다 요청을 하세요,
네.
전식으로 해갖고 본인이 와가지고 신분증 본인 나요 주인이 나요.
그러면요. 아니, 그러니까 정식으로 법원 본인이시더라도
본인, 이거는
험에 깜깜한 소리하고 있어. 본인은 당사자권이 당사자 권리. 당사자가 와서
당사자 권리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직접 확인시켜야 될 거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잠깐만.
제3자가 한데, 아니, 제3자가 주인이요?
고객님한테 배달되기 전에는 이 등기 우편물에 관해서는, 그러니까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본인이 왔으면 본인한테 연락을 확인시켜야 돼요.
또 미치겠네.
확인 안 시키고 있어야 보면 이해가 안 되는 소리지.
아,
여기 있는 건 맞.
원주 우체국이구만.
원래 여기서 배달을 하는 건데 실물이 없어, 실물이.
이것도 밑에 국장님한테 여쭤보고 저거 드려야 되는 거라고요.
내가 뭐
제가 지금.
이거 저 큰 거죠?
잘 모르겠어요.
네가 왔을 때 받아내.
안전사에 보니까 검사인데 이거 보니까 항공산업 검사님이
9월 4일 날 접수하고 수원 지법이만.
네, 자격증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9월 9일이고 9일 반송 배달.
자격증 같은 건데, 응?
내일 시간이 없어서 오늘 온 건데.
9월 4일 날 접수를 하고 9월 9일 날 평택우체국이.
거기 딱 치면 나오는데
아까 뭐 시, 서울시 뭐 배달을 두 번 할 때 이거.
응, 이건 봤는데 없어.
다른 이유로 된 거 아니에요?
한번 봐봐, 한번 찾아봐봐.
고객님 성함이 권채은.
여기 안 나와. 이게
권채은 씨?
곽서 호석이가 저 보관을 쳤는데 신선으로 돼 있더라고, 저쪽에 물건이.
곽호석 씨. 곽호석 씨 없어요?
없어.
시간이 찍히는 거 아니야?
15.
네.
어?
그러니까.
어디 봐.
그냥 거기만
응.
이게 저기 산업안전인력공단이면 자격증인데?
네, 자격증이요.
자격증이요.
자격증 요만한 조그만한 건데
어디서 보내는가 좀 적어주세요. 접수 보낸 곳을 알아야 돼. 보낸 곳이 두 군데가 세 군데나 돼요. 그러니까 보낸 곳 좀 적어줘요.
이것도 다 국장님 확인 맡고서 가야 된다니까요.
자격증은 아니고 요 5월 거를 봐야 하는데 근데 이게 없어.
왜 그러세요, 자꾸. 제가, 예?
아니 그건 딱 티가 나요. 그 요거 반만한 크기로 된
실물이 없다니까, 실물이.
형태를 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뭐 작은 애도 없다는 얘기요.
<laughs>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거기
봐봐, 지금 어디서 와서 발송인을 적어줘야 돼.
아이, 알았다고요. 좀 기다리세요, 좀.
그랬어요. 그러면 뭐해?
어, 맞아, 맞아.
아니 이런 애가 아니라 요런 이거는
이거 다른, 여기네.
아, 이거 누구야?
바꿔 되는데
아, 여기 있구나, 이제.
누구 걸 찾았어?
아니, 여기는 봐봐. 신선으로 돼 있잖아. 신선으로.
아, 여기가 이제 바뀐 거예요, 밑에 있는 게.
이거
아,
이거 찾아서
아무리 봐도 없더니만, 저기더니만.
아, 이게? 아니야?
신분증 먼저.
봤어, 내가 확인했어.
아,
받으신 걸로
아유.
발생한 곳, 그 저기 접수 발생국.
계산이 뭐야?
아, 저 가만히 계시라고요. 지금 다른 업무를 하나도 못 봐요.
<clears throat> 아니 그
지금 마지막인데 자꾸 알았다고요.
동수원 그 우편집이라고도 간단히 적어줘요.
3개월치예요, 이거.
그 저기 5월 달부터 단계 5월 달부터.
아, 저희 업무 봐야 된다고요. 지금 막 저녁 때 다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까 또 3개월이라며요.
송탄우체국입니다.
아니 그 출력을 해주든지 아니면 그 간단히 찍고 가게끔 해든지 해야지 왜 그렇게 안 주려고 그래요?
받으시는 분 주소가 어디시죠? 칠성 푸르지오예요? 거기 지금 담당분이 저기 경조사 휴가로 인해서 오늘까지 근무를 못 하세요. 내일 출근하시거든요.
성함이 세상에 빨리 아, 이름을 이렇게 써가지고.
그래 내일 배달이 될 것 같아요.
출력해놓고 보면 될 거 아니에요. 출력해놓고 출력으로 받아 적으면 되죠.
아, 저 가만히 계세요 좀. 알아서 해드린다니까.
부대 내에는 저희가 출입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등기에 출입이 가능한 거는 지금 이 직원분만 가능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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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서 나 1층 좀 갔다 와.
네. 등기는 저희가 연락처가 없고요. 그리고 이게 저희가 부대를 저희가 출입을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부대도 자체에서 막아놓은 거고 저희가 들어갈 수가
거의 평택 법원으로 것만 관철했어요. 평택 법원 것만 관철이라고.
아니, 알았다고요 좀.
없어요. 예.
아니 줄줄이 그 다 쓰지 말고 평택 법원 것만 따로 있어요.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그것만 적어주시면 된다니까요.
사장님.
예?
어느 분한테 그거를 해드려요? 등기에 제 칠성 쪽으로 들어가는 등기가 대략적으로 많아요. 그리고 저희 송탄우체국으로 오는 등기가 보통 한 2,000통이 오는데 그 2,000통 다 일일이 찾아서 전화를 드릴 수가 없고요. 등기에 칠성으로 들어가는 건 2,000통은 아니지만은 전체적으로 해서 저희가 2,000통이에요.
이건 아니네, 이거 아니고.
그 칠성 거 따로따로 다 일일이 전화를 못 드려요.
반대쪽에 주소가 틀리네.
전화를요. 저희가요.
예, 예. 지금 오시는 건 가능하세요. 지금 바로 오실 거면은 6시 반 전에는 가능하세요? 네. 저기 예, 거의 송탄우체국 2층이고요. 찾아놔야 되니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예, 맞아요. 거의 2층으로 오시면 되고, 그 앞에는 문이 닫혀 있을 거니까 뒤로 해서 주차장 쪽으로 해서 올라오시면 돼요. 그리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수진 고객님이요. 예, 찾아놓을 테니까 신분증 갖고 오시면 됩니다.
이거 평택 여기서 배달하는 것도 아니고 평택우체국에서 배달하는 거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국장님한테 여쭤보고 이거를 되게 저거 하셔도 되는 거지.
7월, 아니, 7월까지 해야 돼. 7월까지.
예?
7월, 7월하고 6월.
다 한 거예요.
7월, 6월, 5월, 5, 한번 다시 한번 확인시켜.
다 한 거라고요. 아, 다 한 거라고요.
5, 6, 7.
다 한 거라고요.
5월부터 7월까지 없어요? 7월까지 있어야 한다니까. 7월 있어야 한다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아, 다 한 거라고. 나 저 업무 봐야 된다고요. 자꾸 그러지 마시고.
7월 거만 한번 하나만 해주세요. 7월 거만. 7월, 8월 했으니까 7월 거까지 마세요. 한 번만. 7월 거까지 제대로 확인해갖고.
아,
7월 거 좀 확인해서.
누구 거 아닌 상태로 넘겨 그냥.
다 하나면 되니까 7월 거만 해요. 7월. 8월 거 했으니까 7월 거까지.
5월달 것까지 했다고요. 5월달 것까지.
한번 7월 거 한번 해봅시다. 7월.
봐요, 지금. 아유, 정말 비켜보세요.
7월. 예. 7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 아, 없네요.
안 보여요. 원래 법원에서 가셔도 등기번호만 가르쳐달라고 그래요.
예.
저희한테. 알았어요? 그 등기번호는 줄 수 있는데 이것까지 다 정보까지는 세세하게 못 준다고요.
그럼 그 6월 7일도 하나 없어요, 그러면.
아, 제가 검색한 거는 거기까지, 여기까지예요.
그렇다고?
여기까지.
요거까지만 등기번호 찍어가지고 가라고 할게요.
저희 된 거예요.
이게 평택에서 배달한 건데 지금 뭐 날짜별로 다 얘기를 해달라고 그러니까.
예. 등기번 알려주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등기 어차피 법원 가면 등기번호 조회하면 다 날짜에 언제 접수.
예, 그래, 다 나오니까.
예, 여기까지만 찍으세요. 이렇게 등기번호 열.
접으시면 되겠네. 접어서 지금.
예, 접어서.
아, 어차피 주소 발송, 아니, 주소 발송이나 다 확인해야 한다니까요.
아, 여기 법원 가서 이 번호 걔네들이 치면 날짜 다 나와요, 그거.
예. 아니, 여기, 요거를 확인, 여기서 뭐 하는 거 확인해야 한다니까.
그러니까 거기 가면 어떤 상태로 발수 반송이 됐는지 이게 다 나온다고요, 거기서.
아니, 그러니까,
등기번호만 갖고 가면 돼요.
예, 등기 번호만 갖고 가면 다
법원에서는 등기번호만. 제가 법원에 있어서 알아요.
이 번호, 이 반대쪽, 평택지원.
등기 번호만
법원에 있어서 안다고.
예.
갖고 찍어 갖고 가시라고.
아니, 그러니까 요 날짜랑 해서 확인해야 한다, 날짜랑 확인해야 한다, 날짜랑. 출발한대, 시간하고.
거기서 다 조회가 된다고요, 이 번호만 갖고 가면.
제가 알아요. 번호만 갖고 가시면 알아요. 제가 법원에 있어서 알아요.
그걸 다 보여주라고. 보여줘야지 뭘 하든가 하지. 날짜가 있는데.
이거를 빼갖고 가지 않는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제가.
다, 그러니까 내가 인쇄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등기 번호만 찍어갖고.
인쇄 다 받아가 적었잖아요. 요 종이를 주던지. 복사해갖고 줘요. 복사해갖고 줘요. 복사해갖고 줘요. 복사해갖고.
그러니까 등기번호만 드린다고요. 다른 건 안 되고 정보가 고객님 접수하신 게 아니잖아요.
등기 번호만.
법원에서 접수하신 거고 고객님 못 받으신 걸 저희한테 요청하신 거니까 등기번호밖에 저희가 못 드린다고.
아니, 당사자가 와가지고 확인했으면 다 날짜, 출발 날짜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온 날짜, 그 다음에
당사자니까 법원에서 확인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 접수를 법원에서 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법원에서 정식적으로 요청하시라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아까.
그래서 그 본인이 청구하면 발부해야 할 의무가 있어.
근데 저희 지침상 안
그거를.
그러니까 거기서 요청하시라고요, 법원에서.
된다고요, 그게.
아니, 그걸 갖다가 그런 식으로 막 예민하게 막 그걸,
그러니까 요 등기번호만 갖고 가면 된다니까요. 왜 자꾸 그래요? 찍으세요.
날짜가 보이네.
아, 상관없어요, 이거는. 이 정도.
아니, 그걸 날짜를 갖다, 요 다 보이게, 날짜 보이게 해야 돼, 보이게.
아니, 이걸 접어서 복사해주세요, 그냥.
10년. 복사해 줘요. 수줍스럽게 그거를 갖다가 그래 되겠어요. 복사해 주면 되지.
접수일자, 반송일자 이거 다 적어.
날짜가 들어가야 돼, 날짜가. 날짜, 그렇지.
원래 반송인 거예요.
날짜가 들어가야 된다.
아니, 등기번호만 알으면 걔네들이 다 조회해가지고 뭐 때문에 그러고 다 그게 나오는 건데 왜 자꾸 그러시냐고. 예?
그러니까 지금 그, 저희 볼 때 7월하고 6월, 5월, 3개월은 없다 이 말이지. 안 왔어, 안 한 게. 그것이.
아, 검색창에 없다는 얘기예요. 요 등기 13자리만 갖고 가면 법원에서 다 알아서 처리해줘요.
이거 어떻게 주문에 달아버릴게요?
예,
일단 갖고 계시고.
그리고 그건 평택에서 배달온 거라 정확한 저걸 검색을 하려면 평택에 가셔야 돼.
아, 평택 배달이네.
아니 개인정보를 갖다가 뭐 아니 개인정보를 침해하라 하는 것도 아니고 당사자가 와서 열람을 하고 확인을 시킨다고
그러니까 다음에 고객님 하실 때는 평택
본인이 받는 게 아니라 법원에서 발송한 거이기 때문에 안 된다고요.
확인시켜줘야지 의무가 있어. 법원이 함께 법원과 나의 당사자 관계요. 법원이
당사자 접수한 사람은 법원이잖아요.
당사자 신분증 줘보세요. 43의 1로 주소가 나오나.
아니 보여줬잖아 당사자한테.
그거 안 나오고.
아니 당사자한테.
40 주소 좀 신분증 줘보세요.
거기는 옛날 주소, 옛날 주소.
그러니까 그거 띄우셔보라고 그러면 아무것도 안 띄우시고 자꾸.
아니 그렇게 엄격하게 하려고 그러면 다 뭐야 금융기관처럼 다 해야 돼. 카드 못 끌고 그렇게 한다 그러면 어떻게 일일이 그 다 하겠어 일일이. FM들 한다 그러면. 아니 그거라도 출발지를 며칠 몇 월 적어놓고 그걸 또 안 보여주려면 개념 없는 주소라고 있어요.
이건 어디 가서나 먹을 수 있는데 저거는 저 집만 먹을 수 있어.